정부가 건설노조를 때려잡으면서 이 갈등이 끝났다. 근데 여기서는 누가 시작을 했어요?
정부.
정부가 시작을 했지. 그러면은 의사들이 반발을 했을 때 이 정부가 뭘 해줘야 돼? 왜 얘네가 반했나를 보고 갈등을 해소해야 돼요. 갈등의 해소. 뭘 해야 돼? 우리가 행동한 거에 대해서 얘네가 반발했으니까 이 행동에 대해서 규명을 이야기하든지 아니면은 사과를 하든지 뭔가 이해를 시키든지 해야 된다.
네.
그러면은 갈등의 해소 방법은 두 가지라고요. 여기서. 여기서 행동했기 때문에 이 행동을 이해시키거나 철회하거나 사과하거나.
철회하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네, 갈등이 왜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좀 근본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갈등이 일어나는 원인은 무엇과 무엇이 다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겁니다.
생각,
음, 그러니까 이런 거죠. 행동이 있으면 이 행동으로 인해 가지고 원인을 자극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행동이 원인을 자극하게 되면 여기에 대한 반발로 또 뭐가 생깁니까?
행동,
어, 또 여기에 대한 반발, 반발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이, 이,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뭐가 되는 거죠? 갈등에 이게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면 이거를 갈등의 증폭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무엇이 여기를 자극을 시켰냐면은 이 사람은 뭐라고 생각하는 것이? 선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선악의 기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뭐가 있겠어요?
선하게,
기준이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의 선악의 기준과 이 사람의 선악의 기준이 다를 때 이 사람이 선으로 얘기했던 것은 이 사람한테 뭐가 되는 거예요?
악,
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 그래요? 너가 선으로 얘기했지만 나는 악이라고 생각한다고 얘기해 주니까 이 사람은 뭐가 부정을 당한 거야? 나의 선함이 부정을 당하니까 이 사람은 또 이 사람이 준 이 메시지를 뭘로 해석을 하기 시작해요? 악하게 해석하는 거야. 그러면 이, 이 사람이 또 낸 말이 또 이 사람에게 악이 되니까 이 사람은 또 누구한테 어떤 프레임을 씌우는 거야? 또 악한 프레임을 씌우는 거야. 자, 의료 사태를 한번 봅시다. 의료 사태는 누가 먼저 시작을 했냐? 되게 중요한 겁니다. 정부가 시작을 했죠. 정부가 의료, 의료 개혁하고 던졌는데 의사들은 뭘로 받았어요? 의료개혁이라는 게 의료개혁이라고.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이 개혁을 뭘로 받, 이 개혁은 어떨 때 나타나는 거야? 여기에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문제가 있다라고 했으니까 누가 문제가 있는 거야? 의사들이 문제가 있다고 던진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니다, 문제가 없다라고 메시지를 줘야 되지.
네.
그랬더니 원인이 자극됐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지 말아라고 한 건데 이 사람은 뭐라 그래?
이천 명,
어, 사 달러 그런 거야, 사 달러. 다시 사 달러를 하니까 여기서 그런 거 하지 말고 우리 말 좀 들어봐라 그랬더니 뭐래? 안 듣겠다 그러는 거야. 안 듣겠다고.
과학적 근거를 가져와라.
어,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생기는 거예요? 갈등이 생기는 거라고. 그럼 여기에서 갈등의 원인과 결과는 누가 가져가는 거냐면은 정부의 책임이라고. 발단이 누구였으니까.
정부였어요.
어, 그러니까 원인 자극을 누가 시킨 거야? 정부의 행동이 시킨 거죠?
먼저 선빵 날렸죠.
음. 그런데 이걸 가지고 어디하고 비교를 하냐면은 건설노조하고 비교를 한단 말이지. 건설노조는 어떤, 어떤 문제냐면은 건설노조가 먼저 뭘 한 거예요?
파업.
기업에다가 뭐라고 그랬어요? 너네는 돈 안 주는 나쁜 놈이다 이렇게 된 거지. 음. 돈 이렇게 급여 뭐 이런 식으로 던졌단 말이야. 그랬더니 얘네가 뭐라 그랬어? 어, 우리가 아직 돈이 없어. 돈이 없어서 못 돌려줘 그랬더니 얘네가 뭐라 그런 거야? 파업이 됐다고. 이 파업은 누구로부터 시작해서 누구가 일으킨 거예요? 건설 노조가 시작해서 기업에다가 시작을 했더니 기업이 반응을 했더니 이 건설 노조가 어떻게 된 거예요? 행동으로 파업을 갈등을 증폭시켰다. 그러니까 여기는 누구를 누구를 없애면 이게 없어져? 이쪽에 원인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무엇을 해야 돼? 이 원인 제공한 사람에게 그 갈등을 해소시키는 거를. 갈등의 해소는 어디서 일어나야 돼? 이 사람들이 철회를 해야지 끝나는 거라고. 그런데 이 갈등을 해소하려면은 뭘 없애야 되냐면은 이 원인 자극을 없애야 되는데 여기서는 원인 자극이 건설노조에 있었기 때문에 정부가 건설노조를 때려잡으면서 이 갈등이 끝났다. 근데 여기서는 누가 시작을 했어요?
정부.
정부가 시작을 했지. 그러면은 의사들이 반발을 했을 때 이 정부가 뭘 해줘야 돼? 왜 얘네가 화났나를 보고 갈등을 해소해야 돼요. 갈등의 해소. 뭘 해야 돼? 우리가 행동한 거에 대해서 얘네가 반발했으니까 이 행동에 대해서 규명을 이야기하든지 아니면은 사과를 하든지 뭔가 이해를 시키든지 해야 된다고. 그러면은 갈등의 해소 방법은 두 가지라고요. 여기서. 여기서 행동했기 때문에 이 행동을 이해시키거나 철회하거나 사과하거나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철회하거나.
행동이기 때문에 행동으로 가야 된다고. 근데 여기선 갈등의 해소가 아니라 어떻게 되는 거야? 갈등을 뭐 하려고 그래?
증폭.
제거, 제거. 어. 갈등의 해소와 갈등의 제거는 틀린 거야. 갈등을 제거하는 건 어떻게 되는 거야? 요거는 안 바뀌고 여기를 박살내는 거지. 의료개혁은 바꿀 생각이 없고 누구를 박살내는 거야?
의사.
의사를 박살내는 거야. 이게 갈등의 제거라고.
그게 애초에 목적이지 않나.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이제 갈등의 제거를 하면서 우리가 갈등을 해소했다라고 얘기하려고 하는 거지. 여기서는 갈등의 해소면서 제거가 되는 게 두 개가 다 맞는 게 누가 문제였기 때문에 원인 제공을 여기서 했기 때문에 여기를 끌어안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갈등을 제거하면서 해소시키는 두 가지의 역할을 같이 했는데 여기서 누가 선빵을 날렸기 때문에 정부가 선빵을 날렸기 때문에 정부가 해결을 해줘야 돼.
노조가. 네. 정부가
여기에서의 정부의 개-, 정부는 어떤 역할을 해줬어? 심판관 역할을 했는데 여기는 뭐야? 플레이어라고. 여기서는 퇴장하고 끝나면은 심판관으로서 할 일을 했는데 여기서는 자기가 자기한테 퇴장 카드를 못 내미는 거죠. 그러니까 exit가 안 되는 거야. 여기 누가 왔어야 돼? 사실은 이 정부에 원래는 장관과 차관이 하고 맨 마지막에 누가 해줬어야 된다고? 대통령이나 국무총리가 어, 심판이 됐어야 되는데 여기에 누가 와버렸어?
갈등을 봉합해.
대통령이 와보니까 아무도 여기에서 심판 볼 사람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누가 심판을 해?
국민.
국민이 심판을 하는 거야. 내가 아직도 모르겠다.
잘못한 거 없으니까.
음. 그래서 이, 이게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이란 말이죠. 그러면은 갈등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 이 기준이 누구의 기준이에요?
나.
음. 이 기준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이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애초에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래서 이 선악과가 뭐냐면은 선악의 기준이 누구가 되는 거야? 어, 인간이 되는 거야. 나가 되는 거죠. 근데 이 선악을 기준으로 해서 나오는 것들이 세 가지가 있어요. 사회에는. 첫 번째가 뭐냐면은 도덕이고, 두 번째는 윤리고, 그리고 세 번째가 법이에요.
법. 음.
딱 보세요. 우리가 선하다, 나쁘다, 좋다를 판단하는 기준이 요거 세 개라고. 또 있을까? 없어요. 지금 딱 떠오르는 게 없다고. 왜냐하면은 우리가 요거 배워서 그래요. 예전에는 도덕 전에 우리가 배운 게 뭐였냐면 바른 생활이라고 배웠어.
음.
그건 초등학교 때 배웠다고. 근데 지금은 그렇게 많이 사라졌지만 도덕이란 개념은 어디서 나와? 중학교 때 나오고, 윤리란 개념은 고등학교 때 나오고, 법이라는 개념은 이제 사회에 나오면 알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도덕과 윤리와 법의 차이에서 가장 큰 차이는 뭘까요? 어디랑 어디랑 다를 것 같아? 이거 세 개잖아요.
네.
한 팀으로 봐야 돼요. 그럼 한 팀으로 봤을 때 <clears throat> 법을 따로 본다라는 건 뭐야? 법이 갖고 있는 거는 뭘 갖고 있어요? 성문이라고, 성문. 문자로 돼 있는 거죠. 도덕과 윤리는 뭐예요? 여기는 불문이죠. 이렇게 나누는 사람들은 뭐의 기준으로 보는 거야? 제도화 돼 있냐 안 돼 있냐로 보는 거죠. 그러면 또 어떻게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렇게 해가지고 이것만 따로 볼 수가 있다고. 이거랑 이거랑 차이는 뭘까요? 도덕이랑 윤리법은 어떤 차이일까?
학문?
아니요. 도덕은 개인의 문제. 윤리랑 법은 뭐예요? 공동체라. 공동체 아니면 사회의 문제. 도덕은 어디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나. 내 행동.
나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개인의 마음. 그래서 이 도, 도덕의 기준은 어떨까요? 모두 다 다르다. 왜? 이거는 뭐기 때문에? 생각이기 때문에 그래요.
음.
행동으로 나오지 않는단 말이야. 내 양심에 찔리는 거죠. 그게 뭐예요? 도덕이라고. 근데 윤리서부터는 뭐예요? 행동이에요. 행동. 이 행동에 대해서 문자로 기록이 돼 있냐? 안 돼 있느냐의 차이지. 법제화 됐냐 안 됐냐의 차이고요. 윤리는 뭐에 관한 얘기야? 관습에 관한 얘기예요. 그런데 윤리이면서 성문화가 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구분이 조금 모호한 것뿐이고요. 개인의 마음이 공동체의 마음과 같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경계가 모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봅시다. 어, 변호사가 있어. 변호사가 있는데 내가 변호하는 사람이 죄인인 게 확실해요.
네.
그러면은 문제가 생기냐면은 어디에서 불편함이 올라와요?
개인의 마음에.
그렇죠. 도덕에서 오는 거야. 내가 이 죄인을 변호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는 도덕에서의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음.
그런데 뭐에서는 문제가 없어요? 법이나 윤리에서는 문제가 없다고. 그래서 얘가 범인이기 때문에 내가 법정에 가가지고 내 의뢰인이 법, 범인입니다 하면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마음에서는 얘가 범인인데? 이해가 가시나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야? 여기서는 공동체가 지켜야 되는 게 필요한 거지. 그래서 그런 걸 뭐라 그래? 표현이 안 돼 있는 건 직업윤리라고 그러고, 여기는 뭐라 그래? 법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변호사법에 의해서는 의뢰인에 대한 비밀을 지켜야 되는 거야. 이 사람이 범법자인 걸 알아도 나는 무엇을 이야기하면 안 돼? 이 사람이 범법자라고 이야기하면 안 돼. 그래서 뭐 하는 거예요? 변호를 하는 거예요. 변호를 해야 되는데 경찰을 하면 돼요, 안 돼요? 검사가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그게 윤리와 법의 문제고 도덕의 문제라는 거야. 그래서 요 차이를 알아야 아, 나 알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개인의 가치입니다. 개인이 어떻게 보는 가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이 도덕이 사회로 왔을 때 사회의 규범이라고. 그러니까 어떤 직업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옳다라고 하는 거죠. 개인의 마음에는 안 맞을지언정. 그러면 법과 도덕을 한번 다시 봅시다. 아버지가 살인자예요. 근데 아버지가 나한테 와서 숨겨달라 그랬어요. 숨겨주는 게 옳아요? 틀려요? 라고 했으면 개인의 마음에, 개인의 가치는 다르다.
아버지이기 때문에 숨겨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범인이기 때문에 신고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고. 그건 누구의 가치예요?
개인.
개인의 가치예요. 그런데 윤리와 법에서는 어떻게 다루냐는 또 다른 얘기인 거죠. 그래서 법에서는 어떻게까지 해줘요? 아, 가족은 이럴 수 있으니 가족까지는 봐주겠다라는 게 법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도덕이 법이 되기까지는 먼저 뭐가 되어야 돼요? 윤리가 되었다가 그 다음에 법이 되어야 된다. 그런데 왜 갈등이 계속 일어나냐 아니면은 뭐가 무너졌기 때문에 그래? 첫 번째, 도덕성이 무너집니다. 개인들이 도덕이 무너질 수가 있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뭐가 무너질 수 있어요? 직업의 윤리가 무너질 수가 있죠. 세 번째는 모두 무너질 수 있어요. 법치가 무너질 수 있죠. 오늘은 요거는 따로 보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도덕성이 무너질 때 무엇이 막아줄 수 있냐는 거지.
음.
법이 막아줄 수 있는 없다는 거야. 뭐니까? 법은 행동한 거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윤리는 뭐냐면은 사회적인 규범이기 때문에 행동도 들어가지만 그 전까지도 조금 만져줄 수 있는 거죠. 이래서야 되겠냐. 그래서 이 도덕성이 무너질 때 만날 수 있는 거는 윤리라. 그래서 이게 무너질 때는 이게 버텨줘야 되고, 직업 윤리가 무너질 때는 뭐가 또 버텨줄 수가 있어요? 개인의 도덕성이 버텨줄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이게 상호작용이 일어나야 돼. 근데 우리는 뭘 안 시키냐면은 도덕 교육도 없고요, 윤리 교육도 없다. 개인의 도덕성이 객관화되는 과정이 무엇이냐? 개인의, 개인의 도덕이 공동체의 윤리가 되는 과정이 있죠. 이걸 뭐라 그래? 사상과 철학이.
음.
그래서 개인의 도덕은 어느 영역에서 조금 더 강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냐면은 종교 쪽에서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종교 쪽에서는 무엇을 다룹니까? 양심을 다룬단 말이야. 그래서 천국과 지옥을 간다고 이 사후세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요? 이 세상을 살았던 마음에 대한 평가가 있다고. 그걸로 뭘 해버려요? 죽음 이후의 세계에 가치관을 가져가는 거지. 그런 거야. 양심껏 잘 살았으면 천국에 가고, 양심에 어긋난 생활을 하면 지옥에 가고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개인의 도덕이 지켜질 수 있는 이유는 양심에 호소하는 종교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공동체의 윤리는 뭐예요? 이렇든 어쨌든 간에 사상과 철학으로 인해서 공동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가치관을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뭐가 되면, 이게 제도화가 되면 이게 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교육들이 계속 이루어져야 되는데 지금 이런 교육들이 다 무너졌다고. 종교는 뭘 못 가르쳐요? 양심을 잃어버렸고, 그 다음에 사회는 뭘 놓쳤어요? 사상과 철학을 놓치니까 우리 무슨 신념으로 사냐고, 이 나라를. 그게 이제 정, 전반적인 문제인 거죠. 얘는 상당히 주관적인 거예요. 여기는 객관적인 거고. 그래서 주관적인 것이 객관화되는 과정이 뭐예요? 공동체의 합의라. 근데 이게 없으니까, 이게 생기게 되면은 이 주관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도 이 객관적인 규범으로 인해 가지고 모든 구성원에게 강요가 된다고. 그래서 이거를 뭐라 그래? 사회적인 행동 규범이 되는 거야.
합의, 음,
그래서 밥 먹는 거는 숟가락과 젓가락을 이용해라. 손으로 먹지 말아라. 떨어진 것은 주워 먹지 말아라. 뭐 이런 식의 그런 것들이 행동 규범으로 나오는 거죠. 그리고 화장실을 갈 때는 여기 가서 이렇게 용변을 보는 거다. 함부로 아무 데서나 이렇게 보는 게 아니다. 이런 것들을 하는 거죠. 근데 도덕적으로 옳다고 윤리적으로 옳은가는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언제 이 무질서가 오냐면은 각각 개인이 갖고 있는 주관적인 선악의 기준이 어디로 나타나면은 어, 객관화시키지 않고 자기 주장을 해버리면은 뭐가 오는 거예요? 무질서가 오는 거예요. 지금의 갈등은 어디서 오는 거예요? 윤리와 법에서 오는 게 아니라 어디서 오고 있어요? 도덕에서 오고 있다. 누구의 도덕? 개개인의 도덕에서 오기 때문에 객관화된 평가를 못 내리는 거야. 이런 거를 어디서 얘기를 할까? 자, 법적 갈등은 어디서 해결을 해요?
법원에서,
법원에서 이제 법원에서. 법정 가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윤리적 갈등은 어디서 해결을 해야 돼요?
윤리위원회.
그래서 문제인 거야. 이거는 정치로 해결해야 돼요. 왜냐면은 사회적 합의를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정치로서 윤리를 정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윤리위원회에서 합의 없이 판단을 해버리면은,
네. 그렇죠? 그러니까 위원회를 만들어가지고 뭐 하는 거야? 판단의 기준을 자기의 도덕 기준으로 갖고 와버리는 거지.
음,
그러니까 윤리위원회에서 만약에 윤리적인 이야기를 하려면은 이러한 사안을 두고 각계각층의 의견을 들어서 의견을 모아서 객관화된 윤리 기준을 내줘야 되는데 자기 도덕적인 기준으로 다 판단을 해보니까 전반적인 윤리가 다 무너지고 뭐만 남아있는 거예요?
음,
개인의 도덕성의 갈등만 남아요. 그러면은 이 개인의 갈등은 어디서 일어나는 거냐? 여기는 법원에서 일어나고 여기는 정치에서 일어난단 말이야. 도덕의 갈등은 어디에서 일어나요?
내 안에서.
심리적인 거라고. 그러니까 내 안에서 일어나는 게 맞는 거야.
개인의 마음에서 일어나니까 내 안에서 일어나는 갈등이라고요. 그러면 이게 언제 갈등이 표면화가 돼요? 내 안에서는 사람을 이백 번 죽여도 도덕적인 문제는 있을 수 있으나 뭐는 없어요? 윤리적인 문제는 안 돼요. 근데 이백 번째 죽이려다가 진짜 죽여버리면 뭐가 되는 거야?
문제가
윤리적인 갈등도 있고 법적인 갈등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갈등은 누구의 갈등으로 끝내야 돼? 내가 내 마음에 갈등이 일어났어. A를 할까 B를 할까? 갈등이 일어날 때는 뭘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민하고, 고민으로만 끝나나?
결정해야죠.
고민과 결정을 해야 되는데 어느 걸 갖고 해야 돼요?
기준이
어, 기준을 공부해야 된다고.
음,
나와 있는 이론서를 보든지 철학책을 보든지 종교서적을 보든지 아니면은 종교에 가가지고 나의 마음에 대한 것을 터놓든지 뭘 해야 돼요? 공부를 해서 기준을 잡아야 되는데 이거를 갖고 어디로 와요? 이 심리적인 자기의 선악을 가지고 어디로 나오는 거야? 정치로 나오니까 뭐만 있는 거야? 갈등만 있는 거야. 이런 것들을 안 해놓으니까 자꾸 개인의 갈등을 가지고 사회로 나와버리는 거야. 우리가 왜 어떤 사람을 이해시키기가 너무 힘든지 알아요? 그 사람에게 뭐라고 얘기하기에는 이 도덕적인 기준으로 얘기하는 그 사람을 설득시킬 수가 없어. 그 사람이 도덕적인 얘기를 가지고 이게 맞죠? 라고 얘기할 때 그게 안 맞아. 근데 그거는 뭐의 마음이야? 그건 네, 네 생각이구잖아. 네 생각이구를 도저히 설명해 줄 수가 없는 거야. 뭘로? 윤리로. 왜 이 사람은 안 받아들이고 있거든. 그러니까 계속 뭐가 일어나요? 도덕적인 갈등이 일어나는 거지. 도덕적인 갈등은 어떻게 만들어줘야 돼요? 내가 공부해가지고 배움으로써 종교에, 종교에 가서 배우든 책으로 배우든 사상을 배우든 나의 마음에서 확고한 신념으로 바뀔 때까지 공부로 풀어내면 되는 거예요. 도덕적인 갈등은. 윤리적인 갈등은 정치에서 합의를 통해서 계속적인 토론을 통해서 합의점을 이끌어내는 게 윤리고요. 진짜 법은 뭐예요? 성문화된 법으로 절차를 판단하는 게 법이라고. 그러면은 변호사가 필요한 때는 언제예요?
법 문제.
법 문제야, 변호사. 근데 왜 갈등이 많아지냐?
아무 때나
그거를 여기로 끌고 온다고.
정치로 끌고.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자, 여기에서는 법이 명확하기 때문에 무슨 사건이 위주가 돼? 형사 사건이 일어나는 거야. 원래 형사와 민사가 여기서 일어나야 되는데 민사를 일로 가지고 오는 거야. 민사. 왜? 불문으로 돼 있잖아요. 성문화되지 않은 걸 가지고 갈등으로 만들어버리고 어디로 갖고 와?
음,
법원으로 갖고 와. 근데 법원에 와보면 관습이고 불문이기 때문에 판단해 줄 수가 없다고.
음,
근데 또 불구하고 판단을 해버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야? 이 법원의 판단이 어디를 건드려?
이쪽을 건드리는 거야. 그러면서 점점 어떻게 돼? 살기가 힘들어져요.
소송공화국,
어. 에 의존하게 되니까 모든 것을 판례에 의존하게 되는 거야. 왜? 성문화된 거는 법을 보고 해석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하거나 저렇게 해석하거나 그렇기 때문에 다른 법을 보고도 이게 이렇게 해석됐으니 이것도 이렇게 해석이 될 거야 라는 예측을 할 수 있어. 근데 불문법은 어? 이거를 어떻게 판결을 했지가 중요하게 되는 거지. 왜? 판례를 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윤리를 뭐 하는 거야? 재판관한테 가져가서 재판을 받고 있으니까 누구의 재판이 이루어지는 거야?
음.
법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법이 아니니까 누구의 뭐로 가지고 판단을 하게 되겠냐? 판사의 무엇을 판단하게 돼 있어?
가치관, 판사의 도덕,
이 셋 중에 뭘까요? 그래서 판사의 도덕이 사회에 판단하는 거야. 무엇으로? 권위.
음.
그러니까 이걸 해석해봐요. 판사의 도덕으로 사회의 윤리를 판단하는데 법의 권위로 한다고. 이해가 딱 오십니까? 와요? 나는 안 오는데. <laughs> 그래서 뭐가 오는 거야?
무질서,
무질서야. 왜? 판사 A는 뭘로, 뭘로 판단해? 판사 A는 자기의 도덕으로 판, 판단해요. 판사 B는 자기의 도덕으로 판단하잖아.
B의 도덕으로.
그래서 뭐가 달라요? 이 사람의 판단과 이 사람의 판단이 달라. 그러니까 이제 뭐가 오는 거야? 판례가 모순이 오는 거지. 판사라는 권위를 가지고 자기의 도덕대로 판단을 해버리니까 사회의 윤리는 뭔데? 공동된 행동규범인데 도덕으로 판단하고 있으니까 판례가 계속 뭐 하는 거예요? 서로 다른 거야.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 에라 모르겠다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자, 일 심에서 일 심에서 A의 판사라는 사람이 O라는 판단을 했어. 그러면 여기에 수긍하겠냐 이거야. 이건 누구의 판단이야?
A.
A의 도덕으로 판단한 거잖아. 그러면은 이 심에서는 누구의 판단이 들어가? B의 판단이 들어가죠? 뒤집어 엎는 거야.
네.
이거와 이거의 연관성이 아무것도 없어.
음.
그러니까 이제 이거에 또 수긍하냐 이거야. 그러니까 뭘 하는 거야? 대법원을 가는 거죠. 그 대법원 가서 뭐 X로 판단이 났다. 그러면은 여기서도 인정 못하고 여기서도 인정 못하고 여기서 인정하겠냐 이거지. 그러니까 어디에만 지금 다 쌓여 있는 거야. 판례가, 판사, 재판이. 대법원장을 한 이천 명을 뽑아야 되는 거야 지금.
깔끔하다.
어. 왜냐? 이거 인정하겠냐 이거야.
음.
이거 인정하겠냐고. 원래 일 심, 이 심, 삼 심을 왜 만들어 놓은 거야? 너무 많으니까 여기서 걸러지라고 했는데 걸러져요? 안 걸러져요? 안 걸러져요. 왜? 개인의 도덕으로 판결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누가 많아져서 그래요?
변호사,
변호사를 이천 명 만들어 놨으면 누구도 이천 명을 만들어 놨어야 돼.
판사,
판사도 이천 명을 만들어 놨어야지. 그러니까 여기에 산적해 있는 이것 때문에 정말 해야 되는 대법원 재판이 이루어지냐 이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쳐놓고 싶은 사람들, 사회에 진짜 악인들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죽지 않고 버티고 있는 거야. 우리는 판사들이 이미 집어넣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왜 이렇게 길어져요? 내 거 해주기도 바쁘거든. 개인 것들을 뭐 해줘야 돼? 심지어는 개인의 도덕까지 들어간다고. 어떤 게 그래요? 성범죄가 그렇다고. 성범죄는 뭘로 갖고 들어가야 되는데? 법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뭘로 들어가요? 윤리로 들어가고 도덕으로 들어가. 심지어는 여자의 마음이 상했어. 저 사람이 나를 쳐다봤는데 참 불쾌하네 하면은 그게 뭐가 되는 거야? 법으로 와가지고 판단이 들어간다고. 그건 뭐였는데? 이 사람의 도덕이었다고. 도덕적으로 저 사람이 나를 쳐다보는 기, 그의 기분이 너무 나쁘네. 그러면 도덕이라고요. 개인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거지. 이거를 사회적 유, 규범으로 갖고 와서 재판을 가버리니까 말도 안 되는 재판들이 계속 이루어지는 거고, 어떤 판사를 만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 어떤 경찰을 만나냐에 따라서 재판이 달라지는 거라고. 이런 사회를 어떻게 살아가냐고. 삶의 난이도가 어떻게 돼? 점점 점점 고난이도가 되는 거죠.
알죠.
자, 변호사를 깔려고 하는 게 아니고 판사를 깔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지금 세계관이 어떻게 돼 있다고? 무질서하게 됐다고요. 왜? 이 구분이 없어지니까, 이 경계 구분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도덕적 해이가 뭘로 와?
윤리적,
윤리적인 붕괴로 오고 법치주의의 몰락으로 오는 거라고. 이거를 방어를 쳐줘야 돼요. 개인의 도덕은. 개인의 도덕은 법을 무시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개인의 도덕이 법을 무시하면 뭐 해야 돼요? 절차상의 문제를 들어서 처벌을 받으면 돼요. 대신 뭐 하는 거예요? 자기 양심을 지킨 그 대가로 법의 판결을 받으면 되지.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돼? 국가인권위원회, 무슨 양심수, 양심선언, 또 뭐 있지? 그 폭로한 사람 누구라 그러지?
공익제보.
어, 도덕에서 판단된 모든 것들을 다 뭘로 만들고 있어? 윤리와 법으로 판단하게 만드니까 지금 이 나라가 개판인 거예요. 내 기준에서 도덕은 다 달라요. 그러면 내 기준에서 잘했다고 하는 거는 윤리나 법의 판단을 받아도 신념이 돼야지. 근데 이거, 이거 이렇게 판단해놓고 이런 판단은 안 받겠다 하는 게 뭐예요, 지금? 선은 선악의 문제라고. 선악의 기준이 뭐가 되니까? 기준 없는 공동체의 기준이 없어지니까 개인의 기준이 법을 무너뜨리는 거다. 그래서 영역을 넘기십시오. 종교로 넘기고 정치로 넘기고 법으로 넘기면 돼요. 근데 뭐가 많으니까? 배고픈 사람이 많으니까 이쪽으로 침범하고 이쪽으로 침범하는 거다. 그래서 오늘은 갈등에 관한 이야기를 다뤄봤고요. 도덕과 윤리와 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